당신은 당신 안에 더 많은 잠재력이 숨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기회를 얻지 못했을 뿐 언제든 폭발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위대한 물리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아이 안에는 천재가 숨어 있다. 이 말을 이렇게 바꿔서 말해주고 싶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부자의 삶을 살 권리가 있다. 당신에게 부자의 삶을 살 권리가 있습니다. 다만 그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부자들의 네 가지 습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폭을 좁혀 깊게 파라. 어느 날 제자가 스승에게 공손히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스승이 마당에 심겨진 나무들 중 하나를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저것이 무엇인가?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래, 그 나무에 열매가 맺혔느냐? 아닙니다. 한여름에도 열매가 없습니다. 스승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뽑아버려라. 우리 마당에 놔둘 필요가 없는 나무다. 이 이야기의 교훈을 아시겠습니까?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자신의 가치를 시장에서 높은 가격으로 평가받고 싶다면 쓸모없는 나무들을 당신의 인생에서 뽑아버려야 합니다. 돈이 되는 일에 뛰어난 집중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돈을 벌지 못하는 이유는 돈이 되지 않는 일을 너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을 벌려면 분명한 결과를 많이 내야 합니다. 성공의 결과도 실패의 결과도 풍부하게 내야 합니다. 이것저것 잡다하게 일을 벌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핵심적인 몇 가지 일에 집중해서 거기에 다양하게 결과를 얻으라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어렵고 특별한 일을 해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평범한 일을 특별하게 해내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좋은 결과를 얻고 싶다면 이 일의 폭을 좁혀 깊게 파고 들어야 합니다. 동시에 돌보지 못해 폐목이 되어 가고 있는 나무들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과감하게 뽑아버리고 그 자리에 당신이 가장 잘 키울 수 있는 나무를 심어야 합니다. 폭을 좁혀 깊이 파고들기 위해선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더 많이 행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당신이 생각만 하고 마는 그 일을 실행에 옮길 수 있어야 합니다. 폭은 저절로 좁혀지는 것이 아닙니다. 폭을 좁히고 깊이 파고드는 능력은 무수히 실행에 옮긴 사람만이 가질 수 있습니다. 성공을 보장하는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몇 가지 일을 자주 행하고 연습하고 훈련하면 그만큼 시행 횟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운을 넘어 평균의 법칙이 적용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당신이 하는 일의 성공 확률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이 왜 자신의 성공을 행운으로 돌리는지 아는가?
겸손해서가 아니다. 정말 운이 따랐기 때문이다. 실패를 수없이 거듭하다 보니 종종 실패하지 않는 운을 얻었기 때문이다. 성공하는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보다 잘하는 것이 있다면 실패다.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든 간에 당신은 그 일을 엄청나게 자주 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분명 성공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평범한 사람보다 압도적으로 실행에 옮깁니다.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는 실패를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은 주사위를 한두 번 던지는 것으로 생의 모든 것을 거는 도박을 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인생의 유일한 진리가 있다면 어떤 일을 자주 하면 할수록 성공의 가능성 또한 그만큼 커진다입니다. 압도적으로 엄청나게 실행하고 다른 사람보다 몇 배, 몇십 배 더 실패하십시오. 실패한 경험들이 더 크고 위대한 성공으로 당신을 이끌 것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얼마나 실패하고 있는가? 두 번째, 배우고 성장하라. 고대 인도의 창조 설화에 따르면 신은 조개 하나를 만들었고 그 조개를 바다의 바닥에 놓아 두었습니다. 조개는 그 고요한 심해에서 생동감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루 종일 입을 열어 약간의 바닷물을 흘러 들어오게 한 다음 다시 입을 닫는 것 외에는 할 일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 신은 독수리를 창조해 하늘을 나는 자유를 주었습니다. 독수리는 마음만 먹으면 어디에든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단 이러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 한 가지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바로 독수리는 날마다 먹잇감을 얻기 위해 투쟁해야만 했습니다. 독수리에게는 아무것도 거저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독수리는 그 대가를 기꺼이 치렀습니다. 당신은 어떤 삶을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성공하는 삶이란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똑같이 주어진 시간 안에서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성장하는 삶, 그것이 가장 성공한 삶입니다. 살아있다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바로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성장합니다. 부자들의 독서는 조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독서는 요란하고 맹렬하고 활기가 넘칩니다. 마치 책을 통째로 씹어먹는 괴물 같습니다. 사람들과 토론을 즐기고 그 누구보다 도전을 좋아합니다. 찾아낸 해결책이 오답일지 몰라 내놓기 망설이는 행동 따위는 꿈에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뭔가를 읽고 쓰고 내놓습니다. 더 나은 답과 결론이 나타나면 과거의 답을 거리낌 없이 휴지통에 던져버립니다. 부자들은 말합니다. 배움과 성장을 즐기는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높은 이유는 그 과정을 통해 인생을 수정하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배움과 성장이 없으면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입을 여닫는 일로 평생을 보내는 조개는 변화가 어떤 말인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부자들은 말합니다. 배움과 성장을 멈추면 삶은 공허해집니다. 욕구가 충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충족되지 않는 욕구는 삶의 기쁨과 에너지를 앗아갑니다. 배움과 성장은 인류 진화의 근본 원리입니다. 이를 거스르는 사람이 성공한 사례는 없습니다. 나아가 배움과 성장은 인간 삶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부자들은 말합니다. 마약, 술, 담배, 도박에서 얻은 쾌락보다 100배는 더 짜릿한 희열을 꾸준히 배우고 성장할 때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 희열을 경험해 본 사람이 아직까지 많지 않을 뿐입니다. 이는 행복과 성공을 얻는 사람이 언제나 소수인 이유 또한 명쾌하게 설명해 줍니다. 프랑스 애니메이션 아스테릭스의 주인공 아스테릭스는 마법의 몰약을 마시면 슈퍼파워가 생깁니다. 당신에게도 성공하려면 마법의 모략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당신에게 무의식적으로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독서, 일기 쓰기, 세미나 참석, 산책과 운동입니다. 이 약들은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마다 당신을 구원할 것입니다. 부자들은 말합니다. 퀴즈 대회에서 현재 라운드의 정답을 맞춰야 계속해서 다음 라운드로 진출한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한 계단 한 계단 올라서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현명한 답을 제시해야 한다. 배움과 성장만이 그 답을 찾는 유일한 방법이다. 우리에게는 본보기가 되어주는 사람, 영감을 주는 책, 실수를 반성하고 자신감 회복을 돕는 일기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길을 제시해주고 동기를 부여해주는 세미나와 강연이 필요합니다. 배움과 성장은 결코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매일, 매주, 매달, 매년이 지날 때마다 과거의 자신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만큼 당신이 원하는 모습에 가까워집니다. 아스테릭스처럼 마법의 물약을 찾아 모험을 떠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마법의 물약은 언제나 당신 곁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결정을 내려라. 여러분 안에 어떤 잠재력이 존재하는지 확인하는 유일한 방법은 새로운 세상으로 한 걸음 내딛는 것입니다. 이미 알고 있는 세상에서는 이미 알고 있는 삶만이 가능할 뿐입니다. 새로운 길이 두려운 것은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삶은 멀리서 감상만 하는 풍경이 아닙니다. 진정한 삶은 풍경 안으로 한 걸음 들어가는 도전입니다. 지금 있는 자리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그냥 멀리서 감상만 해서 얻으신 건가요? 지금의 직장, 가정, 학교 모두 도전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대입 수능을 받든 힘겨운 취업 경쟁에서 지원서를 넣고 면접을 보든 영어시험, 입사시험을 보는 등 모두 도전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원하는 게 있다면 그걸 또 하면 되는 겁니다. 누구나 변화를 갈망한다는 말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사람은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결심은 대부분 작심 3일에 그치고 원상 복귀하고 맙니다.
변화가 있어야만 성공과 부자가 가능하다는 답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답을 아는 것과 그 답을 삶에 적용하는 것 사이에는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게 어려운 것은 결정을 내리는 것을 힘들어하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자신의 결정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변화를 위해 숙고 끝에 하나의 결정을 내린 다음 우리는 이를 즉시 실천에 옮기는 대신 이것저것을 돌아다니며 조언을 얻습니다. 내가 내린 결정이 과연 옳은 것일까? 내 결정이 정말 최선일까? 친구, 직장 동료, 상사, 선배, 멘토를 찾아다니며 그들의 조언을 따라 결정을 쉽게 번복합니다. 처음부터 누군가가 말려주기를 기다린 것처럼 말이죠. 나는 지금 이 상태에 계속 머물고 싶은가? 아니면 성장과 긍정적 변화를 진심으로 원하는가? 후자라면 먼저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즉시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결과가 잘못될까봐 망설이다가 인생을 끝마치고 싶지 않다면 말이죠. 멀리서 바라보는 풍경 감상자에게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인생을 바꾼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는 변화에 성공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담겨 있습니다. 평범한 삶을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새로운 삶으로 도약하게 된 결정적 계기는 무엇일까요? 운이 좋았을까요? 물론 일정 부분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을 새로운 변화로 이끈 결정적 계기는 평범한 과거를 싹 지웠기 때문입니다. 평범함 속에 파묻혀 있던 새로운 기회의 입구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는 사람들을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원하는 삶을 얻었기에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원하는 삶을 살 확률을 차곡차곡 높이 쌓아가고 있다는 것이 행복해 그런 얼굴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두근거리는 목표나 꿈이 있습니까? 즉시 그걸 찾아 나서는 결정을 내리면 됩니다. 인생에서 그것 말고 성공에 이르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당신이 오늘 내린 결정과 내일 실행에 옮긴 일, 오늘 포기한 일들이 몇 년 후에 당신을 만들어냅니다. 몇 년 후 당신을 찾아올 그는 어떤 모습일까요? 답은 오늘 당신이 선택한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부자들의 공통점은 결정은 신속하게 내리고 그 결정을 오랫동안 고수한다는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이와 반대로 행동합니다. 결정을 내릴 때 오랫동안 망설이고 그 결정을 쉽게 뒤엎습니다. 부자들이 신속하게 결정할 수 있는 이유는 아무런 결정을 내리지 않는 것보다 차라리 나쁜 결정을 내리는 편이 인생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Just do it. 어느 창고에 쟁기가 2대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잔뜩 녹이 슬어 있었고 다른 하나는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녹이 쓴 쟁기가 질투 어린 눈으로 반짝거리는 쟁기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녹이 슬고 보기 흉한데 너는 왜 이렇게 빛이 나는 거야? 이건 공정하지 않아. 나는 세상이 더 공정해야 한다고 생각해. 반짝반짝 빛나는 쟁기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빛이 나는 것은 네가 억울해하는 동안 열심히 일했기 때문이지. 이탈리아의 가수 엔리코 카루소의 꿈은 밀라노 최대의 극장에서 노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카루소는 자신의 꿈을 접어둔 채 순회 오페라단에 합류했습니다. 어느 날 카루소는 시칠리아 섬에서 한 친구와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친구가 카루소에게 물었습니다. 여기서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지금까지 너에게 주어졌던 기회로 무엇을 한 거야? 그 말에 카루소는 문득 자신의 삶을 돌이켜 보았습니다. 그는 피나는 연습을 중단했고 타협했고 목표했던 꿈을 포기했습니다. 그러자 평범한 가수가 되었고 자존감이 바닥을 쳐도 별 감흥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카루소는 바로 순회 오페라단을 뛰쳐나와 밀라노로 향했습니다. 그는 다시 피나는 연습을 했고 마침내 꿈의 무대에 오르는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습니다. 부자들은 말합니다. 성공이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무대를 얻는 것이다. 결코 좌절하지 말고 하고 싶은 일을 하십시오. 그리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기회를 도모하십시오. 변변치 않은 무대라 할지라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한 관객의 가슴을 울리는 노래를 할 수 있습니다. 위험한 것은 변변치 않은 무대와 당신의 삶을 동일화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최선을 다해 노래하며 그것을 가슴으로 들어줄 관객은 어딘가에 반드시 존재합니다. 세상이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것은 행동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내고 이루어 놓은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냥 행동하십시오. Just do it. 다섯 번째, 문제와 함께 살아가라. 왜 또 나야? 왜 항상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지? 때때로 삶이 나에게 특정한 시그널을 보내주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그 시그널에 내포된 교훈을 제대로 이해할 때까지 삶은 계속해서 동일한 시그널을 보냅니다. 삶이 우리에게 시그널을 보낼 때는 피해가려고 하지 말고 그 시그널에 내포된 교훈이 뭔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에게 주어진 과제로부터 계속 도망다닐 수 없습니다. 이사를 간다고, 이민을 간다고 의미가 없습니다. 이민을 간다고 해서 완전히 딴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니까요. 처음에는 작은 시그널이 다가오다가 이를 무시하면 망치같이 육중한 시그널이 닥쳐옵니다. 삶은 우리를 벌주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를 가르칠 뿐입니다. 모든 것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간혹 그 의미를 한눈에 알아보기가 힘든 경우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어떤 특정한 시점에 자신의 시야를 가리는 베일을 벗게 하려면 자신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보입니다.
예컨대 공감 능력이나 분별력, 자녀들이나 주변 사람들에 대한 책임감, 마음의 평안 등이 자신에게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본인이 전달받은 시그널의 의미를 제대로 깨달아야만 비로소 더 이상 이와 관련된 여러 일들을 겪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삶이 우리에게 보내준 선물은 아닙니다. 많은 문제들은 당사자 스스로가 자초한 것들입니다. 예컨대 살림이 넉넉치 않으면서도 더 큰 자동차로 바꾼다거나 더 큰 집을 구입하면 새로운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이런 문제를 자초한 사람은 자신이 두려워하는 이런저런 일까지도 불가피하게 자초하게 됩니다. 이처럼 개개인의 생각들이 각자의 상황들을 만들어냅니다. 늘 그런 건 아니지만 삶은 때때로 고통스럽습니다. 삶이 이처럼 고통스러운 이유 중 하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통을 겪어야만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고통이 개입되지 않는 한 많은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짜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 닥치면 사람들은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자신에게 필요한 변화를 받아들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역량을 극단적으로 요구하는 상황을 통해서만 성장하기 마련입니다. 앞으로도 삶이 결코 수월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를 계기로 성장할 수 있고 자신에게 주어진 문제들을 예전보다 더 잘 극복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대다수 사람들은 자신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부자들은 삶에는 늘 이런저런 문제들이 산적해 있다는 사실을 꿰뚫고 있습니다. 커다란 성공을 거둔 사람일수록 더 많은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따라서 그들의 선택은 한 가지입니다. 자신에게 발생한 문제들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말합니다. 인생은 그렇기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는 것이다. 성공하고 싶은가요? 부자가 되고 싶은가요? 더 큰 문제를 찾아 떠나십시오.
북웰스에서는 부자의 생각, 부자의 습관, 주식, 부동산, 재테크와 관련된 책의 핵심에 저의 경험을 녹여서 나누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공유를 통해서 모두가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